솔직히 기대가 그리 크지 않았습니다. 만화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모르는 사람이 없을 정도로 유명한 원작을 가지고 있고 실사 영화도 그렇고 애니메이션도 그렇고 다양한 미디어에서 뽑아 먹을 대로 뽑아 먹은 그야말로 사골 같은 작품이잖아요. 거기다 감독이 연상호예요. 연상호 감독이 누굽니까? 돼지의 왕, 사이비를 만들면서 걸출한 감독이 탄생했구나 싶었는데 부산행, 염력, 반도를 거치면서 잉 싶더니 이제는 그야말로 넷플릭스 공무원이 돼가는 정의, 지옥, 감독은 아니었지만 선산각본도 연상호 감독이었죠. 암튼 어느 정도 피로도가 있는 그럭저럭 볼만은 하다만 단점이 너무나도 명확해서 호불호가 갈리는 감독 때문에 큰 기대가 없었어요. 또 그냥 원작에 기대서 적당히 비벼대는 작품이겠구나 싶었는데 음... 결과적으로 기대를 안 해서 그런지 생각보다 볼만한 작품이 나왔다는 게 저희 개인적인 의견입니다. 물론 연상호 감독 작품에서 항상